일본에서 할복했던 인물 중 누가 가장 유명할까? 바로 영화 라스트 사무라이의 실제 모델 사이고 다카모리야. 하지만 영화보다 현실은 훨씬 더 처절했지. 오늘 진짜 마지막 사무라이에 대해 알아보자. 19세기 일본, 시대가 미친 듯이 변하고 있었어. 서양 문물이 밀려들어오면서 전통 사무라이 문화가 흔들렸지. 그런데 사이고 다카모리는 그 변화를 직접 이끈 사람이었어. 메이지 유신을 주도해 일본을 근대 국가로 바꾸는데 앞장섰거든. 근데 문제는 뭐냐? 정부가 우리 이제 서양식으로 갈 거니까 사무라이는 필요 없어 하면서 사무라이 계급을 아예 없애버린 거야. 사이고 다카모리는 야, 이건 아니지 하면서 정부랑 대립하게 돼. 그리고 결국 역사에 남을 마지막 전쟁을 벌이게 되지. 정부가 사무라이의 검을 금지하고 신식 군대를 조직하니까 사이고 다카모리는 반란을 일으켜. 이게 바로 사쓰마 반란이야. 하지만 정부군은 이미 서양 무기를 도입해서 총대포로 무장했는데 사이고 다카모리의 사무라이 군대는 아직도 칼 들고 싸우고 있었던 거야. 결과는 예상대로 철저하게 박살남. 그리고 명예로운 죽음을 택하면서 할복을 했지. 그야말로 진짜 마지막 사무라이였던 거야. 그럼 영화는 실제 이야기와 얼마나 다를까? 톰 크루즈가 연기한 알그렌 대위? 실제 역사에는 그런 인물 없어. 즉, 영화 속 전투 장면과 사무라이 문화는 어느 정도 고증이 반영됐지만 미국인이 사무라이 정신을 배우는 설정은 영화적 허구에 가깝지. 헐리우드식 감성이 많이 추가된 작품이라는 거야.